디지털·그린뉴딜, 평화관광 메카, 강원의 도약, 이재명은 합니다. 강원도는 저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 아버님은 삼척의 도계광산에서 일하셨고 큰 형님은 일찍이 태백 황지의 삶을 일궈 지금까지 살고 계십니다. 칠십 년 분단의 비극이 백오십만 강원도민의 가슴에 여전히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강원도는 남북 대치 상황 및 대한민국 안보를 위한 각종 규제로 인해 오랜 세월 발전에서 소외됐습니다. 아직도 산업기반과 교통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한 데다 금강산 관광 중단으로 지역경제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림, 농업 등 자연환경 보전을 이유로 국가 차원의 여러 규제를 받아왔습니다. 강원도 광산 노동자의 헌신이 녹아든 석탄산업은 우리 국가 경제 발전의 일 등 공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산업구조 고도화로 인한 폐광으로 지역 경제가 급속도로 쇠락하는 어려움도 경험했습니다. 대한민국 공동체를 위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마땅합니다. 이중 삼중의 희생을 치러온 강원도에는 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합니다. 저 이재명은 이곳 강원도를 다시 한번 도약시키겠습니다. 수도권 시민의 휴양지를 넘어 글로벌 평화 관광지로 또 국가 중추산업을 책임지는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민주당 정부가 추진해온 평화경제와 강원 발전의 약속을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더 행복하고 한반도 평화 시대를 선도하는 강원도를 저 이재명이 만들겠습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야만의 역사부터 끝내는 게 엠지 정책입니다. 일정 마치고 단숨에 여섯 편 마쳤습니다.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신 드라마 디피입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산재로 군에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전 공장에서 매일같이 겪었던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저의 경험은 사십 년 전이고 드라마는 불과 몇 년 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야만의 역사입니다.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던 정신교육이라는 미명 아래 묵인되어 왔던 적폐 중의 적폐입니다. 최근 전기드릴로 군대 내 가혹행위가 이뤄졌다는 뉴스에서 볼 수 있듯 현실은 늘 상상을 상회합니다. 악습은 그렇게 소리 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뭐라도 해야지. 드라마의 주제의식을 담은 등장인물들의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저릿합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 함께 하지 못했던 공범으로서의 죄스러움도 고스란히 삼킵니다. 청년들 절망시키는 야만의 역사부터 끝내는 것이 엠지 정책입니다. 가혹행위로 기강을 유지해야 하는 군을 강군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청년들이 자신을 파괴하며 뭐라도 해야지 마음먹기 전에 국가가 하겠습니다. 모욕과 불의에 굴종해야 하는 군대, 군복 입은 시민을 존중하지 않는 세상 반드시 바꿀 것입니다. 청년들께 미안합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보이겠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청년들 앞에 당당히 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